자, 요즘 1조에 관심 가는 말들이 많습니다. 그중에서 자, 지금 3세 외산마 중에서 최고라고 평가받는 청담도끼가 드디어 또 이번 주에 출전을 하네요. 어떤 점을 보고 이번 경기 선택하셨어요?
글쎄, 지난번에 1군 승급전에 또 말이 잘 뛰어줘서 그 우리 청담도끼가 좀 기대치를 좀 한층 더 올려줬고, 이번에 1군에 그 두 번째 출전하는데 하여튼 뭐 거리도 1800이고 후에 또 혹시라도 대상경주에 출전할 기회가 있을 것 같고, 그래서 일단 1800에 출전해서 한번 뛰어보고 싶어서 출전했습니다.
지난번에 이제 그 압승한 이후로 1등급 승급전을 잘 치렀고요. 자, 그리고 지금 준비해 왔는데, 훈련 상태나 말 상태는 어떻습니까?
지난번 조기 때나 뭐 지금이랑 큰 차이는 없고, 그 말 자체가 좀 조기하기가 까다로운 말이에요. 까다로운 말인데 까다로운 만큼 또 성적을 내주니까 뭐 지난번하고 조기는 큰 변화는 없었고, 뭐 채식 상태나 여러 가지 지난번이나 비슷한 것 같아요. 특별하게 뭐 말이 뭐 더 나아졌다나 뭐 못했다든가 뭐 그런 게 없고, 꾸준히 뭐 자기 그 컨디션을 유지하는 것 같습니다.
청담도끼가 지난번에 이제 뛰었던 말들하고 거의 같이 만나는데, 거기에 이제 신조대협이라는 말, 또 신예마 가을의 전설 등이 새롭게 이제 만나게 됐어요.
예.
편성 지난번하고 어떻게 느껴지세요?
지난번 편성보다도 이번이 제가 개인적으로 볼 때 조금 한두 마리가 좀 상대가 될 것 같은데, 글쎄 뭐 저희 말도 현재 컨디션이 좋아서 잘 뛰고 있지만 또 상대도 잘 뛰기 때문에 이번도 좀 조심스럽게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2등급에서 17마신차였나요? 57kg의 중량이었고 직전 이제 1등급 승급전에서는 52kg이었습니다. 이번에 56kg을 달게 됐어요.
글쎄 저희 2군의 승급 과정에서 57 달았는데 그때도 사실 상대가 좀 약했던지 어떤지 간에 제가 57 달고도 17맛이라는 큰 차로 우승을 하게 되었고, 1군의 승급에서 또 52kg라는 좀 적은 중량으로 우승을 할 때도 약간 좀 여유가 있었어요. 이번에는 어차피 뭐 56을 달고 뛰는데 글쎄, 부종에는 큰 부담을 느끼지 않고 있습니다. 일단 뭐 말이 어찌됐든 자기와 싸움에서 잘 싸워서 이겨주면은 이번에도 좀 좋은 성적을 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보통은 선행 가서 그냥 삥 돌았었잖아요. 이번에는 어떨까요?
글쎄, 청담도끼가 처음 출전할 때부터는 추임했어요. 추입을 하고 추입을 상당히 잘하는 말이 있었는데, 이게 좀 자꾸 이제 승급에서 올라가면서 말이 경주 경험이 조금씩 쌓이다 보니까 승부욕이 생기고 자꾸 말이 앞에 가려는 버릇이 생기고, 이번에는 또 10번을 달았는데 특별하게 뭐 앞선에 빨리 가는 말은 없는 것 같아요. 근데 결국에는 이 말이 저는 선행을 해도 좋고 선입을 해도 좋을 것 같아요. 문생기수가 게이트에 이탈을 해서 임기응변을 잘 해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그리고 5연승의 주인공입니다. 라온 매직이 5연승이라는 정말 어마어마한 기록을 달리다가 이제 휴양 후에 출전을 하고 있어요.
예.
네, 어떤 점에서 휴양을 선택을 하셨고 지금 상태가 어떤지 궁금하네요.
라온 메이기 5연승을 하는 과정에서 쉽게 5연승을 한 것 같지는 않아요. 뭐 승차를 많이 이렇게 이긴 것도 아니고 조금씩 이렇게 이겼는데, 5연승을 하고 나서 이혁 기수 잠깐 얘기를 했습니다. 좀 약간 좀 휴양을 했으면 좋겠다. 말이 이제 이어서 바로 출전했으면 예를 들어 컨디션도 좀 다운될 것 같고, 특별하게 어디가 마리가 나빠서 뭐 휴양을 한 건 아니고 말 컨디션을 좀 끌어올리기 위해서는 좀 한 2달 이상 거의 한 3개월 이렇게 휴양을 했는데, 휴양을 하고 와서 말이 상당히 좀 컨디션이 돌아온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주 출전하게 됐습니다.
매직이 운이 좋게도 번호를 안쪽 3번을 받았습니다. 계속해서 선행 일변도로 경주를 타왔기 때문에 이번에도 아마 그러지 않을까 싶은데요. 자, 박태종 기수 첫 안장이에요.
매직을 박태종 기수가 열심히 아침에 조교를 했고, 말 컨디션을 한번 물어봤더니 컨디션이 좋은 상태라고 조교를 하는 과정에서 괜찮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또 이 말이 뭐 선행 일변도로 이렇게 해서 우승을 했는데, 이번에도 게이트 번호가 3번이라 저는 또 선행을 좀 주문하고 싶고, 기수하고 어느 정도 예의가 되면은 이번에도 선행 강공으로 갈 예정입니다.
상대들은 어떻게 느껴지세요? 서클 댄서나 라운 아모스, 프리티보이 같은 말들이 있네요.
예, 한 2, 3두가 상대고, 저희 말도 그 3군에서 이번에 그 한 3창만 하다 아마 승급을 할 것 같아요. 근데 상대 뭐 개의치 않고 일단 선행 승부를 한번 걸어가지고 좋은 성적을 한번 내고 싶습니다.
수성 챔프가 8경주에 출전을 하고 있는데요. 이번 경주 승급전을 치릅니다. 최근에 지금 상승세를 달리는 모습인데 어떻게 보세요?
수성 챔프를 처음에 구입할 때 기대를 상당히 많이 했는데 이게 그 마방이 입사해서 잔병치레를 하고 이유 없는 뭐 어떤 그런 산통 같은 게 오고 그래서 성적도 안 나고 그래서 제가 그거를 한번 휴양을 한번 보냈어요. 휴양을 보냈더니 말이 체중도 불고 참 휴양을 잘 보낸 것 같아요. 말이 상당히 좋아져 갖고 돌았더라고요. 그러면서 어떤 조교하는 과정에서 기대했던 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기대했던 대로 말이 좀 뛰어주기 때문에 그 이번 주에 출전하는 것도 거리를 1700으로 늘렸는데 박은원 기수도 좀 1700으로 가는 걸 좀 가는 게 좋겠다 해서 거리를 1700으로 선택을 했고 조교도 무난하게 잘 맞췄기 때문에 좋은 성적을 한번 낼 것 같습니다.
승급전에 만난 이 상대들은 어떻게 보세요?
글쎄 뭐 그 4군 말들을 이제 올라가서 같이 뛰는데 그렇게 뭐 저희 말도 출전한 말에 비해서 뭐 떨어지진 않고 그 상대도 그렇게 강하게 저는 <laughs> 생각을 하지 않는데 일단은 뭐 저희 말이 잘 뛰어줄 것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번 주 1조의 그 주전들 또 기대주들이 출전하고 있어서 상당히 많이 부담도 되고 설레시겠어요.
저희 말이 뭐 이렇게 이번 주에 말이 많은 부수가 출전을 하는데 토요일 날도 그렇고 어떻게 공교롭게 이번 주에 이렇게 말들이 <laughs> 한 번에 몰리가 돼갖고 한편으로 걱정도 되고 한편으로 또 기대도 되고 어찌됐든 출전한 이상 좋은 성적을 기대하고 있습니다.